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찐대표입니다. 자, 오늘 결국에는 외인과 기관이 함께 들어와 주면서, 자, 오랜만입니다 여러분들. 양 기관의 매수가 들어왔어요. 박수 한번 칩시다. 자, 이건 정말 대단한 일이고, 자, 일단 우리가 봐야 될 부분들 중에 요걸 보시면 좋아요. 오늘 프로그램 매수세, 그죠? 4일 연속으로 매도만 나왔던 우리 프로그램 매수세가 드디어 매수세로 오늘 양봉까지 지켜주면서 오랜만에 7천억이 넘는 거래대금이 나와줬습니다. 자, 오랜만이죠. 그리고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21선까지 회복을 해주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건 뭡니까? 쌍바닥을 제가 결국에는 찍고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제 예측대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오늘 좋은 출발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만큼 수급도 보시면 그동안 매도만 때렸던 신한투자까지 같이 매수를 해줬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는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또 뉴스까지 우리가 챙겨 보신다면 원안위 예산 2,900억을 확정을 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여기 있죠. 뭡니까? 지금 이 원안위에서 기후부 장관까지 설득을 한 거죠. 얼마 전까지 산업장관부와 함께 토론을 했던 기후부가 원전에 대한 의구심을 풀면서 드디어 정책적인 지원을 한 마음으로 또 한 방향으로 나아간다라는 건 그만큼 이제 SMR에 대한 투자가 적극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얘기고, 또 오늘 미국에서는 한일 대미 투자금 원전 건설에 사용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명백하게 이 러트닉이죠. 미국의 상무부에서 7,500억 달러, 약 1,100조에 가까운 우리 한국 돈으로 1,100조에 가까운 자금을 원전 투자로 먼저 우선순위를 정해서 원자력으로 일단은 대미 투자액의 일부를 우선순위로 원자력 발전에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글로벌적으로 원전이 계속해서 수요가 높아지고 인도까지도 민간의 원전 개방을 하겠다라고 해서 한국 기업에도 수혜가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에 따른 전 세계 대형으로, 그죠? 유일하게 SMR 원전에 대한 생산 역량을 갖춘 원전 주기기 납품 업체인 SMR 파운드리인 두산 에너빌리티가 앞으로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확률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12월 달에, 그죠? 2025년 말에 체코 두코바니 본계약 체결이 이제 시작이 돼요. 그럼 이것도 우리가 예측대로 한다면 3조에서 약 4조 사이에 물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큰 수주가 될 거고, 2026년도는 이러한 미국의 투자와 함께 대형 원전과 SMR 부분에서 수주 가능성이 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6년부터 폴란드와 불가리아, 웨스팅하우스가 추진 중인 신규 기자재 수주까지 기대가 되면은 일단은 이번 연도 12월, 내년 1분기까지 지금 계속해서 대형 원전 프로젝트에 대한 글로벌 수주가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주가가 오늘같이 상승이 나온 이유가 이해가 되겠죠. 제가 누누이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우리 채널에서 두산 에너빌리티 쌍바닥 터치 나온다, 밀리게 담으라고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결국 제 예언대로 정답을 맞춰드린 것처럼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수요도 드디어 들어왔죠. 또 오늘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가 뭐냐면 현대건설이에요. 현대건설. 제가 여러분들께 현대건설 자리 좋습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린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가 원전 부품을 납품을 할 때 이 친구들은 EPC죠. 뭡니까? 설계, 조달, 시공까지 같이 묶어서 계속 수주를 따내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들이 지금 계속해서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현대건설도 제가 지금 원전과 SMR 사업 향후 몇 년간 실적 주가의 새로운 성장 모멘텀으로 해외 원전 수주가 늘어날 거고, 또 거기에 따라서 금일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묶여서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고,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제가 언제부터 추천드렸냐면 이건 뭐 다른 얘기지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랑 같이 보셔야 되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 11월 21일, 24일 이럴 때 제가 뭐라 했어요? 26일부터 다시 지켜봐도 될 만한 범위에 들어왔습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골든크로스 자리입니다. 이렇게 상승이 나오자마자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그 전까지는 제가 여기 제일 고점에서 여기 6만원 근처 중반부터 매수를 하라라고 얘기를 해드렸는데 정확하게 일치하면서 상승까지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두산 에너빌리티, 현대건설 같이 커플링돼서 묶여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수급도 오늘 이 현대건설이 외인들의 물량이 310억, 기관도 300억까지 같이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집중적으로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한 대응까지 함께 해드릴 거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잔고가 신용잔고예요. 신용잔고가 지금 수급이 많이 죽은 상태라서 매수냐 매도냐 지금 갈림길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도가 많이 나오면 다음엔 매수가 나와서 상승이 나와야 되고, 그죠? 매수가 많이 나오면 또 매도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레파토리가 지금 매도, 매수, 매도 타이밍에 잠잠해졌다 하면은 이제 올라가냐 내려가냐 차이가 클 건데, 제가 한마디 해드리면 지금 현재 수치가 7,600억, 신용잔고가 좀 많은 상태긴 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잔고가 늘어갈수록 이 기업의 value죠. 가치도 같이 성장할 수 있냐라고 하면은 사실 지금 3분기까지는 영업이익이 2,800억을 넘을 것으로 전망을 했다가 1,370억의 절반도 못 미쳤던 어닝 쇼크는 이제 끝이 난 거고, 사실 이제 신규 누적 수주만 14조를 달성할 거기 때문에 잘 보시면, 예? 올해 4분기 체코 원전 북미 가스터빈 기타 수주까지 14조 달성을 하게 되면 체코 두코바니 2기 신규 원전과 4분기에는 시공을 제외하고 4조 이상의 수주까지 지금 예측이 되고, 또 가스터빈까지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죠? 계속해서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이 신규 수주의 증가 지속성을 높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여지는 자리에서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죠? 이 수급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분명한 건 뭡니까? 지금 자리는 사실상 뭐예요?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아지는 자리다. 그래서 주봉 차트 보시면 20주선까지는 우리가 열어두면서 7만 원을 깨지지 않기를 바랬지만 보세요. 5주선에서 내려오는 자리 오늘부터 밑꼬리 달면서 회복을 해주죠. 그 말은 지금 그전까지는 이 박스권 안에서 3개월간의 자리를 지켜줬던 이 세력들의 매집 물량 보이시나요? 여기 6만원부터 6만 7천원까지의 물량은 여기는 깰 수가 없는 자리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밑으로 내려온다 하더라도 제가 빠르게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자리부터는 사실은 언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일봉상 우리 이 박스권 그려드리면 여기까지는 외인들의 매집이 많이 줄어든 상태였지만 결국 이 끝자락에서부터는 외인들의 물량이 여기까지 쌓아 올려지면서 주가도 같이 반등이 나왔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외인들이 들어오냐 못 들어오냐 차이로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보시면 오늘 외인들의 매집이 시작이 되면서 주가도 같이 상승 시작되면은 이렇게 물량을 올려주면서 개인들의 물량까지 흡수를 하는 교차가 나오면서 상승이 진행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상승의 범위를 여기서부터 잡아도 되긴 해요. 근데 이게 좀 짧기 때문에 좀 길게 보신다면 지금 0.618 자리 73,000원 찍고 되돌림 파동이 나와서 82,000원까지 돌파를 하냐, 일단 이게 첫 번째 목표고, 또 주봉 차트 봤을 때 일단 5주선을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5주선이 이동을 하면서 힘을 받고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이렇게 지금이 매도범이냐 매수범이냐 하시면 지금 고점 자리가 끝나는 자리에서 저점까지 완벽하게 두 번의 봉우리를 형성을 했고, 이제는 뭡니까? 상승에 대한 봉우리가 나올 수 있는 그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재료들, 미국의 1100조 원전 투자 우선순위를 먼저 시작을 했을 때 지금 현대건설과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 거기에 G2파워 같은 이러한 원전 종목들이 이제 수급이 같이 들어오는 타이밍이 오랜 조정이 나오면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이제 12월 달 상승의 신호탄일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제가 설정에는 여기 못해도 이 세력의 저항 라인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가격 보시면 99,000원, 10만원까지도 지금 돌파가 가능한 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 81,000원까지는 일단 회복해준다면 바로 랠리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고, 4분기 12월 체코 원전에 대한 두코바니 5, 6호기 3조 원 계약, 그리고 또 영국 센트리카 5조, 미국 테네시밸리 전력청까지 각각 5조의 수주가 이번 연도 말 아니면 내년 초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수주들이 그대로 트리거가 돼서 상승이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거기에 미국 원전 투자까지 계속 이어져야 돼요. 지금 보시면 우리 뉴스케일 파워도 그동안 하락만 나왔는데 지금 보세요. 바닥 지지하고 8% 상승, 종가는 나름 5%, 또 시간의 거래에서도 지금 양봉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만 보면 안 되겠죠. 우리 오르카도 오클라도 봐야겠죠. 오클로도 마찬가지로 바닥 지켜주는 미국의 원전주. 대신에 퍼미는 어때요? 퍼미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바닥이 내려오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미국 원전주도 같이 타이밍을 잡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런 타이밍까지 지금 실시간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타점뿐만 아니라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가 얻을 수 있는 수혜 포인트까지 정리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빠뜨리지 않는 정보를 계속해서 챙겨드리면서 어쩔 수 없는 놓치는 부분까지 제가 영상 제외하고 가족방에서 바로바로 업데이트 드릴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얼마나 노력하는지도 알고 여기 들어오시면 진짜 진정으로 타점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010-8204-2900으로 저한테 두산 또는 두빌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가족방 초대 같이 해드릴 거고, 자, 지금 중요한 건 뭐예요? 나는 문자 쓰기 귀찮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은 여기 영상 밑에 보시면 링크 있죠? 링크 자동으로 문자 보내기 링크 해놨으니까 여기다 그냥 종목명 두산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편하게 문자로 뭐예요? 가족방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가족방 입장 링크 눌러서 입장하거나 신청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 이렇게 좋아요, 네? 구독, 댓글 안 눌러주신 분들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또 이어서 분석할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여러분들 설명을 안 드린 부분들이 좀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이 미국의 대미 투자금이 사용이 됐을 때 우리가 얻는 수혜 포인트 한번 정리할게요. 미국 신규 원전 건설이 시작이 되면 기자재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미국 정부가 투자를 우선 분야로 원전을 명확히 언급하면서 향후 미국 내 원전 확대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주기기 핵심 공급사라 수주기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한국 투자금 일부가 미국 원전 건설에 직접 투입되면은 한국 기업 공급망을 우선 활용할 수밖에 없어요. 즉 우리나라에 돈이 쓰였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업들을 먼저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자연스럽게 두산 에너빌리티가 현대건설이랑 기자재 시공 분야에서 참여할 여지가 커지고, 또 SMR에 대한 시장 확대도 커질 거기 때문에 앞으로 SMR 제작 경험이 가장 많은 기업 중 하나이기 때문에 수혜도 이어질 거다. 그리고 한일 공동투자 프레임에서 지금 보시면 양국 협력 참여가 확대되면서 해외 원전 수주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장 높은 만큼 계속해서 대형 EPC 주기기 공급 수주 가능성과 함께 이 참여 기회를 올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원전, 터빈, 발전기 등 대형 기자재 공급까지 한다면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죽었던 원전에 대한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기회가 나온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만 간다면 사실 신용잔고가 높은 상황은 맞지만 사실 높다 하더라도 기업 가치가 같이 증가되면서 올라가면 이거는 우리가 전혀 신경 쓸 자리가 아닙니다. 아니고 SK하이닉스도 비슷해요. 여러분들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주가가 계속 올라가는 동안에 어때요? 신용잔고는 계속 증가를 하고 있죠. 자, 그럼 이것도 말도 안 되는 거죠. 왜? 신용잔고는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건데 주가가 올라간다는 건 그만큼 기업 가치가 이 신용잔고를 써서 올릴 만큼 기술력이나 매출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두산 에너빌리티도 사실은 이러한 호재가 없었다라고 하면은 좀 과도한 신용잔고라고 우리가 7,600억에 대한 지적을 계속 할 수 있겠지만 더 이상은 이 지적을 하기에는 1,100조라는 엄청난 한일 간의 대규모 원전 투자가 발표가 됐고 여기에 따른 한국의 수혜가 두산 에너빌리티에게 집중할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요거는 기업 가치에 대한 뭡니까? 시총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기술적으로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자리고 우리가 RSI라는 걸 한번 같이 보자고요. RSI. 네. RSI 보시면 이 흐름이 이렇게 떨어지면 같이 내려가는 흐름이 나옵니다. 근데 이 흐름이 다시 밑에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이 흐름이 그대로 타고 올라가면서 상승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저점에서 흐름이 올라오면서 올라가는 방향성도 같이 맞아 떨었을 때는 지금부터는 하락보다는 상승의 가능성이 높은 타이밍이 나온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대로만 우리 외인들의 수급이 그대로 연속적으로 들어오면 이제는 뭐예요? 무조건 매수해라. 그래서 내가 매수하는 진짜 시작점이 얼마였더라고요? 21선, 그죠? 여기를 뚫고 8만원 이상을 시작할 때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이 다시 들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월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너무 좋죠? 74,100원. 요 자리 보시면 74,100원의 자리가 저점의 자리예요. 가장 많은. 그죠? 그래서 지금 요 자리를 지켜줬다는 건 의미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죠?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12월부터 시작될 확률이 높다. 그러면 앞에 있는 매물대도 없기 때문에 이 매물대 뚫고 그냥 가주기만 하면 돼, 이렇게. 그죠? 그리고 고점에서 이런 시그널, 윗골다는 시그널 나온다. 그러면 이때는 미련 없이 탈출해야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매매 타점과 범위까지 같이 대응해드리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께 뭐예요? 수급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가족방 잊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제가 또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지금 AI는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를 많이 사용을 했지만 구글 제미나이 3.0은 이 GPU 없이도 TPU로마나 성능을 완전히 앞서게 되면서 이제는 구글이냐, 구글의 TPU냐, 아니면 엔비디아의 GPU냐, 서로 어떤 칩이 AI 칩의 표준이 되냐, 이러한 싸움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80% 저렴한 TPU가 최근에 이 글로벌 기업들이 주문을 많이 하면서 지금 판도가 양갈래로 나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러한 천문학적인 판도 변화 속에서 이 GPU와 TPU를 모두 수혜를 받는 국내 기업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패키징이나 후공정, HBM 같은 이런 핵심 기술들은 이 GPU와 TPU 상관없이 다 수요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미 글로벌 업체와 함께 AI 칩을 협력하면서 공급 중인 이 기업은 이미 알만한 사람들은 조용히 저점에서 몇 달간 지분을 매집 중이고, 전고점 돌파 시에는 큰 급등 랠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점이 눌려지면서 상승에 대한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까지 12월 딱 한 달간 여러분들이 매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요. 이 전고점 돌파 시작하자마자 2배에서 4배 이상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엔비디아와 구글의 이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국내 수혜주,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추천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고생하시기 때문에 제가 선물로 이 종목도 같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무료인 만큼 편하게 여러분들 뭡니까? 받아보시고, 예? 12월 한 달간 좋은 수익 내시면 괜찮은 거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이벤트도 제가 계속해서 노력해서 좋은 종목들 찾아내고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 찐대표 믿고 잘 따라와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서 오늘 영상도 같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상승 나와서 너무 기쁘고요. 우리 내일도 우리 미국장이 계속해서 원전주의 수급이 들어오면 뭐다? 랠리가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희망 놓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